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초대교회사 두 번째 강의로 제3장과 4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3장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하면 우리가 신약성경 사도행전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부터 그 규모에 있어서 아주 큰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자 한 번은 3,000명, 또 한 번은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예루살렘 교회는 어림잡아도 약 1만 명의 성도들이 모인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큰 교회였는데도 사도행전은 이 교회의 후기 역사에 대해서는 거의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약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예를 들자면 흉년이 들어서 성도들이 고생하고 있으니 좀 더 부조를 좀 해주십시오. 이런 소식 정도는 알 수 있지만 그 이상 자세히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약성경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보다는 오히려 이 로마 제국의 다른 지역에 있던 교회들을 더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나오는 교회들의 기록들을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고 다른 로마 제국에 흩어서 세워진 그런 모든 교회들을 종합해서 우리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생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초대 기독교 교회는 통일성과 다양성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초의 기독교 공동체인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아주 이상적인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 현대 크리스천들이 바라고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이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진리의 말씀이 아주 풍성했습니다. 서로 음식을 나누며 사랑의 교제를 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기사와 표적도 많이 나타났습니다. 서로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자기 재산을 팔아서라도 공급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와 주민들에게 아주 칭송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 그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부흥성장해 갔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속한 교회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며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었던 예루살렘 교회도 그 안에 두 그룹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점점 지나면서 이 두 그룹 사이에 조금씩 불만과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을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 쪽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지는 일이 생기니까 히브리파 사람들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을 늘어놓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교회 안에는 이방인들이 없었기에 이러한 갈등은 유대인들끼리 생긴 것입니다. 조상들의 관습과 언어를 지키려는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 문화의 어느 정도 개방적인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러한 긴장감이 조성된 것입니다. 12 사도들은 이러한 교회 안에서의 분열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7사람을 세웁니다. 우리가 소위 일곱 집사라고 부르는 그런 일곱 일꾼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들은 주로 음식을 분배하고 교회 행정과 관리를 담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사도들은 이제 설교와 가르침에 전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 일곱 사람들은 그 이름들이 모두 헬라식 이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5절에 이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들의 이름을 볼 때 우리는 자연스레 이 일곱 사람들이 아, 헬라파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일곱 사람들을 헬라파 사람들로만 특별히 지명해서 세운 것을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 내에서 헬라파 사람들이 소외되지 않고 교회 안에서 그들의 위치가 부각되도록 하려는 의도가 다분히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2사도들은 히브리파 유대인들로서 계속해서 교회에서 설교자로 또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로 사역했던 것입니다.